그리고 이게 되게 아 뭐 이거를 property라고 되게 심각하게 얘기하나 싶을 수가 있는데 음, 메탈들 같은 경우에 물론 약간 exception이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색깔을 봤을 때 silver, 약간 white silver 색깔 나오잖아요. iron도 그렇고 뭐 zinc도 그렇고. 그쵸?
네네.
예를 들어 사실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친구들이 iron 같은 경우에 제대로 된 iron을 보는 경우가 없어서 뭐 그렇게 silver shining 한가요? 라고 이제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일반적으로 많이 보지 못하는 그 Hello. 어, 일반적으로 많이 못 보는 그 메탈들 중에 선생님이 이거 지난번에 보여주지 않았니? sodium 이거? 동영상?
아,
그쵸? 우리 그때 그 sodium 이거 커팅할 때 cross section 봤을 때 되게 예쁘게 반짝거리는 색깔 하나 나왔었잖아요. 기억나세요? 어, 요때 왜 그 sodium이 무르다라고 하는 거 보여주려고 선생님이 요거 칼로 자르는 거 보여줬잖아요.
그거 말고 녹이는
아, 녹이는 거 봤었어요? 이 실험 안 봤어요?
네.
어, 이 실험 보면은 이게 이제 sodium이 알칼리 메탈들이 굉장히 무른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자, 요거 지금 cross 여기 보세요. 여기 딱 잡으면 잘린대. 이거 되게 예쁘지 않냐?
네네.
예, 엄청 shiny하게 빛나잖아요. 근데 이게 딱 커팅하고 이게 지금 사실 보여주는 실험이 알칼리 메탈이라고 하는 애들이 굉장히 soften해서 이거 지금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커터칼 같은 칼이에요. 특수칼 같은 거 아니고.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이 메탈이 저 칼로 잘리는데 약간 떡 잘리듯 잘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soften한 거고 지금 cross section 보세요. 굉장히 bright하게 밝잖아. 그쵸? 이게 원래 순수한 sodium의 색깔인 거예요. 다른 메탈들도 마찬가지 순수한 메탈이야 라고 하면 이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맨 처음에 실험 시작할 때 요거 보관하는 장소가 기름이긴 했는데 여기 기름이거든요. sodium 같은 경우에 이제 공기 중에 있는 oxygen gas하고 water vapor하고 reaction이 워낙에 잘 되기 때문에 보관 자체를 기름에 하게 되는데 요거 지금 보면은 색깔이 약간 dark gray 색깔이 나와 있죠.
네네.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여기 오일에 집어넣기 전에 이미 공기 중에 있는 oxygen하고 만나가지고 oxidizing이 이미 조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이걸 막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딱 단면 잘린 거를 보면은 되게 예쁜 은색이 나온단 말이야. 이게 원래 sodium의 오리지널 색깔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근데 이게 sodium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메탈들이 약간 pure한 상태에서 본다라고 하면 다 이렇게 shiny bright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metallic bond랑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탈들 특징을 얘기할 때 shiny, um, shiny, white silver color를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왜 지금 그 metallic bond랑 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physic을 배웠으니까 조금 쉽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어, 일단 컬러가 silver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색깔을 얘기할 때 지금 일단 형광등에서 오는 visible ray는 모든 컬러가 다 섞였기 때문에 흰색인 거잖아. 그쵸? 근데 지금 내 옷이 핑크색으로 보여라고 하면 내 옷에 핑크색이 보이기 위해서는 내 핑크 색깔 옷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외부에서 빛이 들어온다고 하면 이 빛이 통일적으로 일괄되게 reflection이 돼가지고 핑크색의 빛만, 나머지는 흡수가 되고 하얀 색깔 빛 중에서 핑크 색깔의 빛만 이렇게 통일적으로 reflection 돼가지고 내 눈에 들어온다라고 하면 어, 이거 핑크야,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네.
근데 우리가 뭔가가 빛난다라고 하는 건 왜 눈에서 봤을 때 빛난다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거냐면 뭔가 surface가 있는데 뭐 물리적으로 오돌투돌하고 뭐 원인이 뭐가 됐건 간에 같은 origin에서 오는 빛이 들어오는데 한 번은 reflection이 이렇게 되고 또 한 번은 reflection이 뭐 똑같은 포인트에서 왔는데 어떨 때는 이렇게도 reflection 되고 어떨 때는 그렇게도 되고 이런 식으로 지멋대로 reflection이 돼버리면 이 빛을 종합적으로 보는 내 눈에 들어왔을 때는 어, 얘가 뭔가 반짝거리네, 이런 느낌이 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메탈들 안쪽에 지금 이렇게 위치가 고정되어 있지 않은 electron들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밖에서 빛을 쬐는데 같은 origin에서 들어온 빛이다라고 하더라도 이 빛이 이렇게 들어오다가 한 번은 어 여기까지 들어올 때까지 아무도 안 부딪히고 들어오다가 하필이면 요때 delocalized electron 맞아가지고 이렇게 튕겼어요.
네.
그런데 그 다음번에 같은 origin에서 오는 빛인데 그때 들어온 빛은 어 운이 나빠가지고 들어오자마자 누구한테 부딪힌 거야. 그러면 이렇게 튕길 거 아니냐고. 그쵸?
아, 네.
이런 식으로 움직이던 electron들한테 누가 어디에 맞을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같은 origin에서 온 빛인데 누가 누구한테 부딪힐지 모른다라고 하면 이거는 reflection이 랜덤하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눈으로 관찰할 때는 어 뭔가 빛이 막 지멋대로 나오고 있어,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그걸 우리가 어 반짝반짝 빛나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shiny하다라고 하는 것도 결과적으로 이 metallic bond 안쪽에 delocalized electron이 있기 때문에 이 성질이 어, 발생을 하는 거고요. white silver 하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visible ray가 하얀 색깔 빛이 왔을 때 그 빛을 뭔가 absorb 하는 거 없이 거의 백 퍼센트 reflex 한다라고 하면 silver shiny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copper 같은 경우는 약간 blonde red 색깔이 나오고 어, 골드 같은 경우에는 yellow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건 약간 exception인 거고 대부분의 메탈들은 그냥 대부분의 visible ray를 reflection을 하는데 이게 delocalized electron 때문에 random reflection이 되면 그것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 이게 shiny하다라고 하는 거.
음.
네.
그리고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metallic bond 안에 움직이는 애가 있으니까 뭐가 하나 움직이니까 뭔가 이렇게 transport 하기가 쉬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열이나 heat나 아니면은 electron conductivity를 본다라고 했을 때 이게 이제 언제나 높게 나오는 거. 그죠? 그리고 이제 사실은 내가 그 ionic bond 할 때 얘기했던 걸 텐데 이거 되게 새삼스러운데 나중에 compare 할 거 대비해가지고 얘기하는 특징 중에서 ionic bond 우리 얘기할 때 애가 약간 brittle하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치면 뽀개진다고.
네.
그죠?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생각하면 아니 뭐 누가 됐건 치면 뽀개지는 거지. 나무도 치면 뽀개지는데 이게 뭐 특징이 돼? 이런 얘기 했었잖아, 우리 그때 농담 삼아서. 근데 그게 사실은 여기 있는 metallic bond하고 약간 그 compare 하려는 목적에서 했던 얘기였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metallic bond를 하고 있는 metal들 같은 경우에 bonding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가진 특성 중에서 malleability가 있다라고 하고 또는 ductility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자, 이 malleability라고 하는 거 혹시 무슨 얘기인지 아나요? 이거 무슨 뜻의 단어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네, 막, 잘 움직인다고.
잘 어떤다고?
그 와이어,
What?
와이,
Wire. Uh-huh. 다시 얘기해 볼게.
그래서 그 와이어 성질처럼 밀리고, 그래서 길이가 길어지는.
Uh-huh. Okay, that's ductility. About ductility. 지금 제가 얘기한 건 ductility 얘기고 malleability는 그거는 딱히 malleability랑 ductility 얘기를 좀 해줄게요. 아, 뭐야, 그 그림 안 나오는 건가? 이라인. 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얘기냐면, 자, 요거 지금 선생님이 그림 조금 줄여놨는데 요거 이따가 줄여줄게요. 자, 요 그림 같은 경우에 지금 뭐냐면 요게 ionic bond 얘기예요.
네.
Ionic bonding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green 컬러로 나와 있는 게 anion이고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cation이거든. 그러면 이제 평상시에 존재할 때 이렇게 존재를 하다가 선생님이 뭔가 위쪽에서 망치로 빵 하고 친 거예요. 그 파란색이 힘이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근데 이제 힘이 들어간 것 때문에 지금 위에 두 층이 밀렸죠.
네.
근데 밀리는 바람에 여기 지금 anion은 anion끼리 cation, cation끼리 딱 맞닿게 돼버린 거지.
네.
자, 이제 요렇게 돼버리게 되면은 같은 전기끼리 repulsion이 생기니까요.
네.
그래서 이게 힘이 주어지면은 repulsion 생겨가지고 요 위층과 아래층이 뜯어져 버리게 되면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어, ionic bond는 brittle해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ionic bond하고 비교를 했을 때 ionic bond는 어 약간 brittle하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어라고 하는 게 요것 때문에 말하는 건데 malleability 같은 경우 지금 그 희미가 얘기한 것처럼 와이어를 잘 뽑을 수 있고 이 와이어 뽑을 때 이게 얇아질 수는 있겠지만 막 무한정 거의 길이가 나올 수 있고 그거는 ductility 얘기예요. 근데 malleability라고 하면은 easily bent or easily changed, easily changed their shape. 그러니까 메탈들 같은 경우에 모양이 바뀐단 말이에요. 우리가 메탈 얘기할 때 그 혹시 그 스미스라고 하는 미국식 성이 무슨 직업에서 온 건지 혹시 알고 있나요?
아니요?
그 왜 그런 게 있잖아. 왜 여- 미국에서 많이 쓰는 시- 성씨들 중에서 톰이라고 하는 성씨가 무슨 뭐라 그랬지? 목공의 성이었다 그랬나? 직업군에서 온 성이 있는데 스미스라는 성을 가진 사람들 사람이 예전에 대장장이었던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집단이 대장장이 집안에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장장이라고 하는 게 뭔가 metal을 weapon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게 이제 농사 지을 때 필요한 device를 만들 때 그 금속 같은 걸 두들겨 가지고 자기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는 사람들, 그, 그 사람들을 이제 대장장이라고 한국말로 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malleability가 요거야, 요거. 지금 지금 망치 이게 뻘건 거는 딸고가 이게 금속을 달궈서 뻘건 거잖아.
음,
금속을 뻘겋게 달군 다음에 이거를 망치로 치고 있죠. 치니까 지금 모양이 내가 원하는 납작해지고 있잖아요.
네네.
음, 메탈들 같은 경우에 이게 가능하다. 지금 휘고 있기도 하고, 그쵸? 다시 보면은 메탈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망치로 두들기고 힘을 주는 대로 모양이 바뀌잖아.
네. 네.
자, 요런 성질들을 malleability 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똑같이 힘이 주어지는데 이게 두들기니까 막 이게 납작해지기도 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아까 봤던 ionic bond랑 비교를 해서 보면 얘는 두들기면 깨지면 끝나는 거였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metallic bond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본 것처럼 이런 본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metal atom들이 이런 식으로 metallic bond를 하고 있어서 이게 Sea of Ocean이었다고 하자고. 근데 쌤이 바깥쪽에서 망치로 빵 쳐가지고 위층 한 층에 땅 힘을 받았어?
네.
그러면 밑에 있는 층은 원래 있던 그대로 layer가 유지가 될 건데 얘는 원래 그대로 있는데 위에 있는 거 한 층이 밀려가지고 옆으로 한 칸 이렇게 밀린 상황이 된 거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돼도 내가 느끼는 건 그냥 어떻게 느끼는 거냐면 어, Sea of Ocean 형태가 이렇게 바뀌었네. 자, 이 안에서 delocalized electron이 cation 사이사이를 이렇게 움직이는 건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대신에 얘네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range만 조금 바뀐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메탈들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서 힘이 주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게 깨진다라고 보는 게 아니고 대신에 아까는 metal shape이 요렇게 square form이었는데 위에서 치는 바람에 shape이 바뀌었네.
음,
요렇게는 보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메탈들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힘을 준다라고 하면 shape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bonding이 끊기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생기는 성질이 malleability가 있고 ductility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오케이.